자, 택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에 택지는 우리 많이 듣는 용어죠. 택지 조성한다. 택지 개발 예정 지역이다. 얘기를 많이 하는데 택지는 뭐죠? 건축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거용 있죠? 주거용 주택, 상업용 점포, 그리고 공장 있죠? 공업용 공장, 또 학교용 학교, 뭐 이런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 등으로 현재 이용 중에 있어요. 우리 지금 건물 이용 중에 있는 밑에 땅, 이거 택지예요. 예? 현재 이용 중에 있거나 앞으로 이용할 수 있는 토지. 근데 문제는 건축물이 없는데 건축물 지으면 돼요. 왜? 경기가 안 좋아서 택지는 조성했는데 건축물 안 짓는 땅도 있거든요. 예, 그런 거 다 뭐다? 택지야, 택지. 그러니까 택지는 바로 뭐가 돼? 바로 건축할 수 있는 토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택지는 뭐다? 건축할 수 있는 토지다. 이렇게 생각하죠. 자, 그럼 이 택지보다 더 넓은 개념이 있어요. 건축할 수 있는 토지에다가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가 있어요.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 요까지 더해준 게 여러분이 그 교재 보니까 이게 뭐냐면요. 이게 부지다. 부지. 자, 이 건축할 수 있는 토지를 택지라고 하는데, 이 택지는 건축할 수 있는데 건축할 수 없는 토지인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 요까지 더해주면 뭐다? 우리는 부지다. 그럼 부지 거기 보니까 개념이 어떻게 나와 있죠? 어떤 일정한 용도에 제공되는 바닥 토지예요. 그럼 일정한 용도에 제공되는 바닥 토지입니다. 그럼 용도 갑니다. 일정한 용도에 제공됩니다. 그러면 갑니다. 건물용 부지. 됐죠? 용도 뒤에 갑니다. 도로용 부지, 철도용 부지, 하천용 부지, 이런 식으로. 학교용 부지, 종교용 부지, 이런 식으로. 용도 뒤에 뭐만 붙이면 돼? 부지. 그럼 예를 들어서 도로용 부지에서 용자 빼면 되겠네. 도로용 부지에서 용자 빼면 도로 부지. 철도용 부지에서 용자 빼니까 철도 부지. 이런 식으로. 되겠죠? 부지가 그래서 상당히 폭넓은 개념이다. 건축할 수 있는 토지, 건축할 수 없는 토지 다 포괄한 용어다. 부지가.
그래서 우리 부지도 많이 실생활에 많이 쓰는 용어거든요. 우리 건물용 부지를 건부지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거기에 보면 맹지란 용어가 나와요. 자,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 토지 거래하다 보면 제일 여러분 많이 입에서 쓰는 용어가 맹지예요. 자, 여러분 여기 도로가 있습니다. 자, 도로가 있는데 이게 A라는 사람의 토지가 있는데 여기는 B라는 사람의 토지가 있어요. 근데 이 B라는 사람의 토지가 A라는 사람의 토지에 완전히 둘러싸여 있어요. 둘러싸여서 도로와 전혀 맞닿은 부분이 없죠? 맞닿은 부분이 없잖아요. 도로와. 이 토지를 뭐라고 한다? 맹지야. 여러분, 그 맹지는 가격이요, 상당히 싸요. 정상적인 토지 가격보다 싸요. 왜? A라는 사람의 토지를 통해서 출입을 해야 되잖아요. 예? 허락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쌀 수밖에 없지. 건축할 수 있어요? 안 되지. A 사람 허가를 받아야 돼. 그래서 건축 허가가 나지 않아요. 원칙은. 예외는 있겠죠. 이 사람의 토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역권을 설정한다든지, 법률적으로 타인 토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게 있다든지, 아니면 도로가 개설된다든지 하면은 지을 수 있지만은 원칙적으로는 건축 허가가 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맹지는 가격이 싸요. 그런데 이 맹지가 도로가 도시계획도로가 예정돼서 도로가 개설된다면 건축할 수 있는 가격이 폭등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맹지를 잘 구분해서 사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경기도 들어가시든지 광명시 들어가면요, 시에 가면은 도시개발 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10년, 뭐 20년 나온 게 있는데 그걸 보면서 아, 앞으로 어떻게 도시가 개발될 것이냐 보고 그럼 이제 나중에 배우면 아, 어느 쪽으로 도로가 날 것 같다. 이거 예측을 해야 돼. 예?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 부분이 앞으로 개발되겠나? 뭐 이러면서 이 땅을 사신 분들이 많지. 미리. 예? 10년, 20년을 내다봐서. 맹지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한데, 그 충청남도에 모 공무원이 있습니다. 충청남도에 모 공무원이요. 도시계획가입니다. 예? 그러니까 도로를 본인이 여기 하잖아요. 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까 땅을 본인 사면 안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 친인척을 동원해서 땅을 샀는데 문제는 그거 하면은 조용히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조용히. 근데 이분이 어떻게 돼요? 동네란 게 좁잖아요. 그래서 동네에 갔더니 어떻게 돼요? 막걸리를 한 잔 드시면서 어떻게 돼요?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 땅 원주인 너 아니야? 뭐 하다가 얘기 나와서 아, 술 마시다가 맞다. 친인척 동원했다. 뭐 하니까 남 땅 가격 오르니까 배 아프죠? 아, 도시치가 뭐 해서 하니까 감사원에 고발한 거야. 동네 주민이. 그래서 이 사람은 잘렸지. 구속되고 잘리고 연금 못 받고 돈 다 벌금 내야 되고. 어? 그래서 항상 어떻게 돼요? 조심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그분이 그걸 잘못 얘기하는 바람에 본인 도시계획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건이 많거든요. 그럼 우리 평택 막 개발, 아까 고도 그 뭐 신도시 막 개발했는데 문제 평택 시장님께서 땅을 많이 가지고 계시. 평택 시장님이. 근데 그분은 그래서 뭐 시민단체에서 고발했겠죠. 아, 뭐 지시해서 도로를 냈다, 뭐 하여튼 고발했는데 문제는 중요한 건 이 사람 지시 내린 적은 없어. 민간 선거를 했는데 문제는 밑에 공무원들이 알아서 도로를 쫙쫙 놔줬어. 지시는 안 했다. 그럼 아무 하자가 없는 거야. 알아서 냈는데 어떻게. 예? 도로를 시장님 땅 옆으로 쭉쭉 나는 거야. 남양주는 더 골치 아파. 남양주는 하지만 국회의원 뭐 시장에서 그분 땅 옆으로 도로를 빼. 그러니까 그 고속도로가 이상하게 가는 거지 뭐. 예? 수용 못하게끔 쫙 옆으로 빼버린 거야. 그러니까 하도 웃긴 거예요, 우리나라 보면요. 그래서 항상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자치단 선거 끝나면요, 공무원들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예? 재산 등록하면 그 땅이 어디 있는가 그부터 요걸 표시해놔. 왜? 그래야 법 통과도 뭐든 다 잘 되니까. 참, 도로 계획할 때. 아, 우리는 웃긴 국가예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여러분도 나중에 선거 끝나면 시장님 옆에 땅 사시면 돼. <laughs> 맞죠? 예. 그러니까 우리 저희 광명시장님은 그렇지는 않잖아요. 예? 예? 광명시장님 사모님께서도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데. <laughs> 예? 예? 공부하시는데 합격은 하신지 모르겠어요. 예? 예? 부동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 예? 2년 전에 얘기 나눠보니까. 그래서 왜냐면 그만큼 이게 부동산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하여튼 맹지 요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용어예요. 가격은 싸기 때문에 만약에 도시계획도가 이렇게 예정돼서 도로에 이렇게 접하면 건축할 수 있죠. 예? 그럼 가격은 급등하는 거예요. 이게 대박이에요. 이런 게.
자, 그래서 항상 도시계획도를 항상 잘 보셔야 돼요. 예전 도시계획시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맹지 중요하고요. 자, 원래 또 필지 출제했는데 필지와 획지라는 용어가 있어요. 자, 원래 시험에 필지 출제했거든요. 자, 필지 획지인데 2년 전에 획지 또 출제했고. 자, 그래서 필지 획지 용어를 보시면은 땅이 있어요. 땅이 있습니다. 여기에 11번지 뭐 이런 식으로 12, 13. 면적은 다 다른 애 보니까 14. 그러니까 필지는 면적과는 관계없죠. 자, 여러분 주민등록번호가 있어요. 토지에 주민등록번호가 뭐다? 필지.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필지의 토지잖아요. 예? 그래서 지번이라고 하죠. 토지의 주민등록번호를 지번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의 이렇게 지번으로 둘러싼 이 토지를 뭐라고 한다? 필지. 하나의 지번으로 둘러싸인 토지인데 토지의 뭐냐? 등록단위라고 해요. 법률적인 토지의 무슨 단위? 등록단위고, 부동산 등기법상 등기의 단위, 한 단위, 예? 등기의 한 단위를 우리는 바로 필지다. 그럼 시험 지문에는요, 요 두 지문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원래도 마찬가지고. 등록 단위. 필지는 면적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토지의 면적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필지. 예, 요 두 개를 잘 봐야 돼. 등록, 등기 한 단위. 근데 획지는요, 획지는 요거 가격 수준. 필지와는 달라요. 자, 여러분 토지 이용을 할 때, 여러분 토지 이용을 할 때 상정, 가정을 해서 나타나는 개념인데 가격 수준을 구분하는 거예요. 가격 수준을 구분하기 위한 경제적 개념이에요. 필지는 법률적 개념이고요. 획지는 뭐다? 경제적 개념. 가격 수준을 구분하기 위한 경제적 개념. 자, 여러분 가격이 토지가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가격 수준이 비슷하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게 있거든요. 행정적, 법률적 제약 조건도 있을 거 아니에요. 행정적, 법률적 조건, 자연적인 조건, 또 인간의 힘이 개입된 인위적 조건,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조건에 따라 다른 토지와 구별이 되는 가격 수준이 비슷한 토지를 묶은 거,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일단의 토지라고 해요. 시험 지문에는요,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이 지문이 꼭 떠요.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일단의 토지를 뭐라고 하죠? 획지라고 한다.
가격이 비슷한 토지를 묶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될 수, 요게 이렇게, 요게 하나의 획지가 될 수도 있거든요. 필지 여러 개를 합해서 여기 가격이 비슷하다. 묶어서 이거 하나의 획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필지가 이렇게 하나의 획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까 가격이 비슷한 게 묶어버리면 되니까. 되겠죠? 어떤 의미인지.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일단의 토지를 획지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돌아가면서 나오더라고요. 자, 원래 요거 출제했으면 여기 2년 전에 요거 출제했고 왔다 갔다 해서 출제를 잘 합니다. 자, 그리고 택지는 아까 뭐라고 했죠? 택지는 건축할 수 있는 토지. 자, 아까 택지는 건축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요 토지가 있는데 이게 택지예요. 건축할 수 있는데 그 위에 건축물이 있어. 뭐 상가 건축물이 있다. 그러면 이 건축물이 서 있는 이 부지를 뭐라고 하죠? 건축물이 서 있는 이 부지를 건부지. 건축물의 용도로 제공되고 있는 토지. 건축물이 서 있는 부지, 건부지. 건물용 부지를 줄여서 건부지. 자, 그런데 그러면 건부지가 있는데 문제는 토지 위에 건물은 없어. 근데 건축을 할 수 있어요. 건축은 할 수 있는데 경기가 안 좋아서 나는 2년 뒤에 건축하겠다 할 수 있죠. 그럼 그 땅은 뭐다? 건축물은 없잖아요. 건축할 수 있는데 그런 땅을 우리는 거기에 교재에 보니까 뭐라고 한다? 나지. 그러니까 나지는 택지는 택지인데 택지 위에 건축물이 없고 이건 건축물이 있다. 자, 택지 위에 건축물이 없으면 뭐다? 나지. 건축물이 있으면 건부지. 되겠죠? 우선 개념만 우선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공지라는 용어가 나오거든요. 공지 보면요, 쉽게 얘기할게요. 우리 공지하면 우리 요 건물 건물 사이 있죠? 건물 건물 사이 있는 땅이 공지예요. 그러니까 요 일필의 토지, 요 일필의 토지 내 건물을 다 짓지 않는 거예요. 왜? 여러분 가끔 있죠? 지진이 발생하면은 건축물이 파괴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건축물이 파괴되면 무너지니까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건축물 뭐 또 옆에 건물이 공간이 있으면 여기 막아주잖아요. 그래서 이 재난, 지진 등의 재난 시에, 예? 피난 등의 안전, 예? 또 뭐냐, 햇빛 있죠? 일조 등의 양호한 생활 환경 확보를 위해서 일필이 토지 내에서 건축하면서 남겨놓은 토지.
예? 그러니까 우리 건물 건물 사이는 땅 있죠? 건축하면서 남겨놓은 토지를 뭐라고 한다? 공지. 이 공지를 잘 확보해야 되면 잘못하면 일조권 분쟁 뭐 그런 거 많이 생기니까요. 그래서 공지란 용어 배웠고, 또 올해 출제된 용어 중에 또 소지가 또 출제했거든. 작년 정답, 올해 또 출제, 소지. 왜 그런 용어가 어려웠어? 소지라는 용어가 어렵거든요. 자, 여러분 건축할 수 있는 토지를 뭐라고 했죠? 택지. 그럼 건축할 수 있는 토지로 개발되기 전, 그러니까 택지로 개발되기 전 자연 있는 그대로의 토지. 뭐가 있어요? 논, 밭, 임야. 논밭, 임야는 자연 그대로의 토지를 뭘로 한다? 택지로 조성해서 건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지는 자연 상태 있는 그대로의 토지인 논밭, 임야를 뭐라고 한다? 소지라고 합니다. 소지. 공한지. 여러분 웃긴 주의를 해야 될 게 사람들을 보면요, 말 하나하나가 다르거든요. 공한지와 공지는 같은 용어가 아니다. 아까 공지는 배웠으니까. 공지는 아까 건물 건물 사이는 땅, 쉽게 얘기하면. 근데 공한지와 달라요. 공한지는 택지예요. 그럼 택지는, 공한지는 택지거든요. 택지는 건축할 수 있어요. 근데 건축을 안 해요. 왜 안 하느냐? 이유가 있겠죠. 뭐다? 토지 가격, 지가라고 하거든요. 토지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토지의 투기 목적으로 보유하는 거예요. 그 건물 지을 수도 안 짓고요. 어떻게 돼요? 계속 놔둬. 장기에 걸쳐 방치, 내버려둬 방치하고 있는 토지에 건물 안 짓고. 뭐를 기대한다? 투기 목적. 그래서 이것 때문에 도입된 제도가 있어요. 옛날에. 건물 안 지면 세금 때린다. 그래서 옛날 도입된 제도가 토지 초과 이득세라는 게 도입돼서 그것 때문에. 그래서 막 건물 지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한번 없어졌는데요. 옛날에 보면요. 저 미사리 가면은 뭐 노래 뭐 했잖아요. 옛날에 다 가건물이야. <laughs> 건물 안 지으면 세금 때리니까 가건물에서 노래 부르다가 손님 가끔 많아지네. 가건물 없어버리면 뭐 해 이제? 본건물 지었는데 본건물 지었더니 어떻게 돼? 손님이 없어. 다 망했어. 웃긴 거예요. 그 미사리. 양평하고 미사리 다 망했잖아. 그 저 노래 부르는 그 있잖아. 라이브 다 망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은 세금 때리니까 그 공한지 투기 목적이니까 세금을 그때 중과세한다 해서 했죠. 그러니까 투기 목적이죠. 근데 또 요거 비슷한 게 그 밑에 유휴지라는 게 있어요. 유휴지. 옛날 보면요, 유휴지 대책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유휴지 놀린다. 놀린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토지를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정상적으로 이용을 안 해요. 무슨 얘기예요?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 본인이. 이용을 하지 않고 어떻게 돼요? 이용하지 않고 그래요. 나도 또 놔두고 놀리고 있는 거. 바람직스럽지 못하게 놀리고 있는 토지다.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바람직스럽지 못하게 놀리고 있다. 이 땅 유휴지. 이것도 무슨 목적? 투기 목적. 이것도 투기 목적이죠. 공한지나 유지나 둘 다 투기 목적이에요. 자, 후보지 이행지는 우리 나중에 배우기로 하고 밑에 선하지부터 봅니다. 선하지. 선은 뭐예요? 선은 고압선, 하, 아래 하. 그럼 고압선 아래에 있는 토지를 뭐라고 하죠? 선하지. 자, 그러면 여러분 고압선 아래에 있는 토지는 가격이 어떻게 돼? 싸죠. 왜 쌀까요? 여러분 데모 안 하는가요? 고압선 도로 들어서 막 데모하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식물의 생장, 여러분 인간의 생존에 영향을 줘요. 호르몬. 그러니까 들어온 걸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압선 하잖아요. 그럼 고압선이 들어오려면요, 도로가 해서 도로 위에 이렇게 가야 되니까 도시 계획이 확정돼서 도로가 어디 해야 그럼 고압선에 들어가는데, 문제는 도시 계획이 확정되지 않으면 고압선을 설치 못 하잖아요. 예? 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고압선은 도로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고압선은 도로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항상 빨간 깃발이 붙어. 나중에 운전하다 가시다 보면요, 아무 데도 무슨 빨간 깃발이 뭐 공사도 안 돼, 빨간 거 누구다. 한번 쫓아가 보세요. 쭉 가면 재밌어. 빨간 깃발 쭉 쫓아가면 그게 뭐냐? 그게 도로야. 나중에 도로 개설 예정이야. 그럼 그러면 여기가 뭐가 개발되나? 생각하면 되겠죠. 도로 들어간다는 건. 그러면은 어떻게 돼? 땅을 사야지. 그래서 우리 아시는 분이 그걸 궁금해서 쫓아가서, 아, 여기 뭐 들어오네? 여기 할까? 그래서 궁금해서 그 안에 들어가 봤대. 하여튼 뭐 무슨 계획도가 있고, 여기 뭐 역사 생기나? 뭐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분의 땅 사서 이 사람은 그때 재벌됐어. 그게 어디냐? 안산 중앙역이야.
그 빨간 깃발만 쫓아가다가. 네? 그 웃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옛날에 보면 신도시 개발할 때 처인구를 개발할 거냐, 동탄을 개발할 거냐, 뭐 하잖아요. 근데 전문가들은 그게 아니라 뭐 한다? 뭘 봐? 아까 뭐 봐요? 전문가는 알지. 빨간 깃발 어디 꽂혔냐 하니까 동탄 꽂혔다. 그럼 동탄이 신도시네. 찍어버리지. 벌써 도시계획, 그러니까 전선이 들어가니까 전력이 제일 먼저 전력이 들어가야 도시계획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처인구는 없어. 그게. 근데 여기는 빨간 깃발 꼭 쳐서 그럼 동탄 신도시 개발이지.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전문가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하는 사람은 한국전력이에요. 전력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빨간 깃발이 중요하다. 선하지. 그래서 여러분 요즘에는 지상으로 안 하죠. 하도 말이 많으니까 뭘로 간다 이제는? 도시계획을 먼저 확정해서 지상으로 안 가고 뭘로? 고압선을 지하로 갑니다. 옛날에는 그것도 말이 많거든요. 고압선 때문에. 그래서 이 서창 2주구 뭐 그 3주구 개발도 고압선이 다 뭘로 갔어요? 인천 지하로. 들어가 놓고 아파트를 분양해버려요. 그러니까 밑에서 뭐 아유 뭐 안 돼요. 미리 다 설치해버려 이제는. 미리. 아파트 분양하기 전에 고압선을 지하로 뭐를 딱 해버려요. 하도 요즘 말이 많거든요. 이 고압선 도로가. 자, 그래서 선하지는 토지 이용이나 거래 제한이 많은 토지가 선하지. 가격도 상당히 뭐다? 싸다. 가격이 싼 걸 뭐라고 해? 우리 그 나중에 배우겠지만 가치가 감소한다. 요걸 뭐라고 해? 가치가 감소한다. 감가라고 해요. 가치가 감소한다. 감가가 발. 선하지도 뭐가? 가치가 감소한다. 감가. 맹지도 뭐다? 가치가 하락하죠? 감가. 맹지도 감가가 발생하고 선하지도 뭐가 발생한다? 감가가 발생한다. 자, 여러분이 용어 중에 지금 이제 우리 배운데 우리 시험 문제 요즘 보면요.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많이 듣는 용어가, 많이 쓰는 용어가 택지 많이 쓰거든요. 부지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또 뭐 아까 맹지, 그리고 나지, 건부지, 공지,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우리 설명을 했던 뭐다? 선하지, 이런 거 많이 우리 귀에 익은 용어들인데, 이제 여러분 진짜 이제 시험에 나오는 용어 중에 어려운 용어들이 있어. 이제 배우는 용어가 이제 다음 주에 배울 용어가 후보지 용어와 이행지라는 용어가 있어요. 원래도 출제했지만은 후보지 이행지 용어, 그리고 포락지. 원래 정답 물었거든요. 작년 소지 정답. 원래는 포락지 정답인데 이 포락지, 빈지, 뭐 법지 이런 용어가 있는데 이 용어들이 좀 어려운 용어야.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출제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 용어를 우리는 다음 주에 배우고 토지 특성 그리고 경제 이론으로 기초 이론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때 경제 기초 배울 때 아까 우리 전세시장에서 수요 공급 배우셨죠? 수요는 누구 입장? 사는 거니까 소비자 입장. 공급은 누구 입장? 파는 거니까 생산자, 뭐 건설업체, 기업 입장. 항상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요는 소비자 입장, 공급은 생산자 입장. 그래서 요즘에 우리 전세시장 이런 거 생각도 해보시고요. 또 금융시장. 돈 필요한 사람 누구? 예? 소비자잖아요. 돈 빌려준 사람 누구? 금융기관, 공급자. 그래서 그 돈 빌려주고 왔다 할 때 뭐가 여러분 중요해요? 돈 빌려주고 왔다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자율이잖아요. 금리. 이자율이 어떻게 되냐. 이런 것을 항상 우리 수요 공급에 다 나오는 거예요. 전세시장, 매매시장, 금융시장, 외환시장 다 수요 공급에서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냐. 이것이 경제를 이끌어가는 건데 그 내용을 우리가 다음 주에 우리가 토지 특성과 더불어서 이제 시장 이론을 배울 겁니다. 자, 오늘은 그 부동산 개념, 아까 협의부동산과 준부동산을 대해서 뭐라고 한다? 광의부동산. 협의부동산은 토지와 뭘로? 정착물로 구성되어 있다. 자, 토지 소유권이 미치지 않는 거 아까 공적 공중권, 뭐 항공기 통행권, 전파의 권, 발차, 전파에 관련된 권리, 그리고 밑에 지하에 매장되어 있는 금, 은, 뭐 석탄, 석유 이런 광물, 소유권이 미치지 않는다. 그걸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우리 배우셨던 용어, 토지 용어. 예? 그래서 우선 확인을 좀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용어들이요, 우리 본 시험에 출제를 합니다. 기초니까. 우리가 다음 주에 나오는 용어는 경제 관련된 용어, 토지 특성 용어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